아, 네, 안녕하세요. 땅나무 강장군입니다. 오늘은 농업진흥구역이 해제될 만한 곳이 어디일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먼저 농업진흥구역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어, 농업진흥구역은 농지를 효율적으로 보전하기 위해 시도지사가 정해놓은 구역을 농업진흥구역이라고 합니다. 어, 말 그대로 농사를 효율적으로 짓기 위한 농업용 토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 그래서 투자로서는 가치가 매우 떨어지는 용도가 바로 농업진흥구역입니다. 어, 그런데 이 농업진흥구역을 해제할 수 있는 기준이 또 있습니다. 어, 즉 농사 지을 땅을 개발 가능한 땅으로 바꾸는 기준을 말하거든요. 어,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면, 첫 번째가 도로, 철도 개설 등 여건 변화에 따라 삼 헥타르 이하로 남은 짜투리 지역을 해제해 주겠다. 이 삼 헥타르가 어느 정도냐면 평수로 환산했을 때 약 구천 평 정도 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주변이 개발되는 등 사유로 삼 헥타르 이하로 남은 농업진흥구역을 해제해 주겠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도시지역, 녹지지역 내 경지 정리되지 않은 농업진흥구역을 해제시켜 주겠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농업진흥구역과 자연취락지구가 중복된 지역을 해제시켜 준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가 농업진흥구역 내 지정 당시부터 현재까지 비농지인 토지 중 지목이 염전, 잡종지, 임야, 학교용지, 주차장, 주유소, 창고용지인 토지, 어, 이렇게 다섯 가지 해제 기준 중에 하나라도 충족해야 농업진흥구역을 해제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새만금도 보면 개발지 바로 앞에 하서면 장신리 불등마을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어, 여기가 이제 개발지랑 거의 붙어 있어요. 여기가 새만금 개발지고 바로 붙어 있는 요 앞쪽이 불등마을입니다. 어, 개발지랑 워낙 가깝기 때문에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엄청 인기가 좋은 지역이에요. 하지만 이제 불등마을 중에서도 가치가 있는 계획관리지역에 투자하신 분이 있는 반면에 새만금 개발지랑 가깝다고 바로 옆에 농림지역에 투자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여기 주소를 하나 찍어서 서류를 한번 살펴보면 어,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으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러한 가치가 없는 땅이지만 개발지랑 가깝다는 이유만으로 곧 풀리지 않을까, 어, 그러한 예측으로 그냥 투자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어, 이건 상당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어, 돈을 더 주고라도 풀리고 나서 들어가는 게 훨씬 안전한 투자 방법이라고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이 땅이 해제되기가 힘들 수밖에 없다는 게, 아까 해제 기준이 주변이 개발되고 삼 헥타르 이하로 남은 농업진흥구역이 해제될 수 있는 사유가 되거든요. 어, 근데 요거 보시면 어, 이렇게 총 면적이 일, 십, 백, 천, 만, 십만, 십오만 사천오백육십구 제곱미터. 어, 이게 평수로 환산하면 어, 사만 육천칠백오십일 평이 됩니다. 어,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농업진흥구역의 땅의 규모를 보면 삼 헥타르가 훨씬 넘기 때문에 농업진흥구역 해제 사유에서 제외된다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이처럼 투자에 들어갈 때는 본인 생각만으로 투자를 진행하는 것보다는 명확한 데이터를 근거로 반드시 확인한 후에 진입하셔야 됩니다. 어, 그럼 또 우리가 풀릴 만한 지역을 한번 찾아봐야겠죠. 어, 그럼 새만금 개발지 인근 중에서 풀릴 만한 지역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그림과 같이 농업진흥구역 해제 기준에 삼 번 항목을 보면 도시지역 내 경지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농업진흥구역 어, 이라고 나와 있죠. 어, 도시지역에서 경지 정리는 되어 있지 않지만 농업진흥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 해제 기준에 속한다는 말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도시지역 개화면 의복리를 한번 지도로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지도를 살펴보면 어, 여기가 새만금 개발지와 가장 가까운 개화면 의복리라는 곳입니다. 어, 여기가 도시지역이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아까 해제 사유에 삼 번을 보면 도시지역 내 경지 정리되지 않은 농업진흥구역, 어, 여기가 풀릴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나와 있죠. 그럼 또 이제 찾아보셔야 돼요. 어, 직접 보시면 어, 요런 데는 지금 농업진흥구역이 다 풀려 있는 상태거든요. 어, 요쪽도 마찬, 마찬가지입니다. 어, 근데 유독 요 아래쪽은 농업진흥구역으로 아직 묶여 있는 상태라 보시면 돼요. 한 요 정도 제가 대략적으로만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어, 요런 데는 이제 확대해서 보시면 경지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데, 어, 농업진흥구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 우리 부동산 디스코라는 사이트를 들어가서 보시면, 어, 딱 찍어서 보면 이렇게 요 팔십 다시 이 번지라는 주소에 농업진흥구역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 다음에 요 위에 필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농업진흥구역으로, 어, 묶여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요 아래쪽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농업진흥구역으로 묶여 있죠. 어, 근데 요 바로 붙어 있는 요런 땅들은 지금 현재 풀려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이 땅은 농업진흥구역이, 어, 지정이 안 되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좀 길게 본다고 하면 도시지역과 도시지역 딱 맞닿아 있는 요런 생산녹지 지역의 땅들이, 어, 나중에 이제 조금 주거지나 아니면 생산녹지에서 농업진흥구역이 해제되지 않을까, 어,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좀 더 나아가서는 부안군에서 이제 도시개발로 해서 요런 부분을 지정을 해서 만약에, 만약에 미니 신도시 계획이 들어온다 했을 때 어, 입지가 상당히 좋은 곳이에요. 좌측에는 이제 새만금 개발지랑 가장 가까운 도시지역이고, 그 다음에 요런데 이제 아파트를 지었을 때 어, 아래쪽이 이제 남쪽으로 바라보는 방향이잖아요. 예, 요런 데는 이제 청호 저수지가 있기 때문에 어, 뷰가 굉장히 이쁘게 나오는 아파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런 뭐 서류도 보고 그 다음에 지도도 보면서 이제 미래가치를 직접 체크할 줄 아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저는 여기가 조금 유력하지 않을까 어, 그렇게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여기서 명심하셔야 될 게, 투자에 들어가실 때는 농업진흥구역이 해제되고 나서 들어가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주거지역으로 바뀐다고 해도 바뀌면 당연히 가격은 올라가겠죠. 하지만 안전하게 조금 돈을 더 주더라도 확실하게 풀리고 나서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어, 제가 이왕이면 아주 비싸도 메인도로 땅이 좋다, 뭐 그러한 이유도 여기에 있거든요. 어, 절대 손해는 안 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파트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번에 부산에도 조정지역 풀린다 했을 때 소문 돌 때 들어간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정확하게 풀리고 나서 들어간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어, 수익 자체는 그렇게 크게 별반 차이가 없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땅은 무조건 안전한 투자가 우선입니다. 어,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상 땅나무 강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